죽이고. 게임 되게 추잡하게. 아, 이번 맵은 없죠, 낭떠러지가. 어! 아, 에. 아, 막았는데 왜? 막았는데 왜? 응? 안! 오케이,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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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질 뻔. 질 뻔. 뭐, 이번에 털어주지 뭐. 이번에. 개 털어주지 뭐. 그냥 관호도 얘는. 오. 어! 아, 어, 야, 뭐야. 일 대 일 대 일 대 일 대. 자. 마인드 컨트롤 해야 돼요. 지금 좀 기분, 기분 안 좋아서. 아, 원래 쉬운데 상대방이 좀 더럽게 하네요, 게임을. 뭐 먹고 싶지. 어이? 아, 왜 안 막아줘? 오케이. 오케이! 받아! 받아! 아이! 아, 왜 안 막, 안 막아지냐, 이거. 끝! 오케이. 너무 쉽죠? 너무 쉽죠? 우후. 어몽거는 그냥 때리시면, 아, 그래요?
도시의 우주! 어우, 왜 리치가 길어? 아, 너무 쉽죠, 여러분? 정정당당하게 싸워서 이겼어, 내가. 내가 이긴 거야, 이거는. 개털었죠, 방플러? 방플러야, 연습 좀 하고 와. 이 실력으로 방플러 해?